네, 안녕하십니까, 오돌농부입니다. 예, 제 목소리 잘 들리나 모르겠습니다. 여기 SS 기계 때문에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안 그래도 지금 약 방제를 지금 하고 있어요. 오늘 방제하는 것은 갈반, 탄저, 뭐 노린재 정도 됩니다. 제품은 오마이트, 프린트, 희소식 세 가지 혼용했고요. 어제 보여드린 이제 선크림, 대유에서 나온 선크림, 일소피해 경감, 엽소 경감, 그 약도 같이 혼용을 해가지고 지금 방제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침에 이제 한 6시 정도 돼서부터 지금 방제를 하고 있는 중인데 벌써부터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안 그래도 오늘도 폭염이 이어질 것 같아요. 이번 주 말고 다음 주도 계속 햇빛이 이제 비 소식이 없으니까 아마도 이제 탄산칼슘이라든지 선크림, 선카바 뭐 이런 종류로 지금 방제를 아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일소 피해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강하게 햇빛이 내리쬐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오후에는 더 심하겠죠. 일단 방제를 하고 있는 중인데 SS기를 타고 다니면서 탄저병이 있나 없나 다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확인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거의 3분의 2를 지나고 있습니다. 방제를. 근데 지금 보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탄저는 다행히 안 보이고 있습니다. 탄저는 항상 위를 잘 봐야 됩니다. 밑에도 봐야 되겠지만은 위를 잘 봐야 됩니다. 위에서부터 하나가 걸려버리면 밑에 있는 사과는 거의 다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항상 잘 주시해서 봐야 되겠습니다. SS기 타고 다니면 다 보입니다. 다 보여요. 뭐 약을 방제를 안 하시더라도 과원 한 바퀴씩 돌아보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아오리도 이제 곧 수확을 해야 되니까 아오리에는 약을 치지 않았습니다. 예. 선크림 같은 경우는 아예 치지도 않았고요. 뭐 오늘 방제하는 품목도 다 이제 방제를 하지 않았습니다. 뭐 다음 주 초에 아마 수확을 아마 할 것 같아요. 예. 자, 오늘도 상당히 덥습니다. 여러분들, 예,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고요. 탄저병 있나 없나 확인 잘 하시고, 입자 이제 발견이 되자마자 긴급 방제 들어가시고, 저희처럼요. 긴급 방제 들어가고 나서 이틀 후에 정식 방제가 지금 오늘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탄저병이나 갈반병 뭐 이렇게 싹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야 이제 사과를 더 맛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많이 덥습니다. 오늘도 열심으로 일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